안녕하세요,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고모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로 주겹산을 전망으로 고모호수공원을 끼고 있다는 청정지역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모리 저수지 주변의 둘레길은 자연 친화적인 유산소 운동 코스로 이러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이런 곳에서 생활한다면 정말 하루하루가 행복할 것 같지 않나요? 지금부터 고모리 저수지 멋진 경치가 펼쳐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보존관리지역으로 이천이십삼 년 준공된 일반 철골구조 이 층 단독주택으로 대지는 백오십이 평인데 도로지분 포함 백육십팔 평입니다. 건평은 삼십 평이며 연면적은 오십삼 평입니다. 일 층에 방 한 개와 화장실 한 개, 그리고 이 층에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고 상수도와 오폐수 시설이 되어 있으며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다. 입구부터 실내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측면에서의 모습입니다. 아쉽게도 눈이 덮인 잔디마당입니다. 여름이면 푸른 잔디가 아주 예쁘겠죠? 주차 공간과 현관 출입문입니다. 현관 입구에 깨끗한 화이트톤의 신발장과 출입문입니다. 출입문 입구에 널찍한 다용도실이 있어 아주 유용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 옆으로 이 층으로 통하는 계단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아주 심플한 일 층 거실입니다. 일 층 거실에서 바라보는 고모리 저수지인데 한 폭의 아름다운 수채화 같습니다. 일 층에 있는 넓은 방과 화장실입니다. 건축주님께서는 설계부터 자재 선택까지 하나하나 심혈을 기울여 건축한 주택입니다. 주방 쪽인데 역시 모던하고 심플한 스타일이 아주 깨끗합니다. 고모호수공원의 전망과 채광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일 층으로 통하는 계단인데 친환경 목재로 시공되었습니다. 이 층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고모호수공원의 전망은 더욱더 좋습니다. 이곳은 이 층이 거실인데 일 층보다 전망과 채광이 더 좋습니다. 이 층에는 넓은 방 두 개와 각 방에 딸린 화장실이 한 개씩 두 개가 있습니다. 방과 방 사이에 거실을 두고 있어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것 같아 정말 좋습니다. 칠 호선 역사 예정지인 송우리 시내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십 분 거리인데 홈플러스 및 우리병원 등이 있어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공사 중이지만 올 연말 개통된다면 향후 가치 상승과 연결되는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고모 아이씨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를 이용한 강남까지는 한 시간, 의정부와 서울 북부권까지는 삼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전국적인 관광명소로 유명한 광릉과 국립수목원, 그리고 봉선사 등과 연계되는 아름다운 둘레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가족과 함께 주말마다 와서 쉬고 갈 수 있는 세컨 하우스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독채 펜션 등으로 빌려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보았는데 실제 답사하시면 훨씬 멋지고 좋은 곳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물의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영상에 소개하지 못한 매물도 많으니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포천 현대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